네, 안녕하세요. 화인이세요. 그냥 섞일 때 영상용으로 해야 돼. 그냥 만들어 해봐야지. 나 지금 힘이 없어. 일단 뜯을게요. 이건 뭐야? 이거 여기가 이렇게 보라색. 이렇게 되는 거. 이렇게 하는 거지? 설명서가 아닌 것 같아. 아, 이거. 피부 따고. 이거 진짜 안 뜯겨요. 이래서 내가 챙겨온 게 가위. 우와, 가위를 잘랐다. 이거 보이세요? 네, 이렇게 있어요. 이거 맛있게 생겼어요. 이거. 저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. 이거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있어요. 딱 보면 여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거를 이게 그냥 여기 초콜릿 얹어가지고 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진짜 알겠어요. 해볼게요. 저는 모르니까 일단 막 자고 못생기게. 제 얼굴 나온 거 아니죠? 자, 이렇게 해서 벌써 이렇게 두 개를 완성했는데 뭔가 이거 이상하죠? 으악, 엄청 어려워. 자, 여기 과자 있습니다. 이거 잘 안 보이지만 보면 화질이 진짜로 보면 좋아요. 어디가 앞이지? 이거 망쳤어요. 그냥 다 덮어주면 될 것 같은데? 이거 그냥 덮는 거. 안녕 얘들아 잘 가. 너 안녕 얘들아 잘 가. 너네 <laughs> 지금 무덤이 화면이 깜깜하지만 계속 반복해줄게요. 벌써 이 정도는 했습니다. 으악, 하나 부족해서 이렇게 됐어요. 냉장 보관 하러 갑니다. 으악, 이건 내가 다 먹어치도록 해야 되겠다.
엄청 맛있는 초코. 맛있어. 맛있어. 아, 이거 남아서 참 다행이다. 근데 초코는 많이 없고 더 많아요. 제가 다 먹어치웠어요. 이거 다 먹다가 있었는 거 아니죠? 아, 다 먹음 이제 어떡하지? 기다려야 되는데. 여러분과 함께 기다리죠. 아, 이거 계속 복잡해. 제가 그리고 방송 이거 된 거 업로드 됐나? 아, 모르겠지만 이거 잘렸습니다. 그래서 먹어가지고 그 다음 방송 찍는 거죠, 바로? 자, 아까 전에 말했듯이 됐는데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? <laughs> 이게 뭐야? 품질 안 좋나? 안 좋은 건 품질 안 좋은 건 죄송하고요. 제가 막 했는 건 보셨나? <laughs> 그리고 다음 열어보도록 하죠. 브라우나 야노. 브라운 맞지? 으악! 두 명 있어요. 그 다음. 다 망쳤을 겁니다. 보시면 실망할 겁니다. 아, 진짜 못생겼어. 이게 뭐야? 자, 다음. 여러분, 이건 입체가 됐어요. 입체 됐어요. 다음요. 이건 좀 낫다. 초콜릿 범벅이. 자, 안녕, 초콜릿 범벅. 아, 안 좋다. 됐다, 됐다. 이렇게 라인레인저 친구들이 다 완성됐으면 그냥 완성이에요. 끝, 끝.